자, 아까 잠깐 봤던 문제가 이, 이거였어. 아까 알파분의 일 플러스 베타분의 일 있었지? 어, 그 문제가 지금 이 문제인데, 자, 우선적으로 자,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 이퀄 영의 두 근을 알파와 베타라고 하겠다. 그래놓고 다음 두 근을 가지고 있는 x제곱과 y제곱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표현해가지고 정리를 했어요. 자, 그러니까 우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읽었을 때, 아, 그러면 구 번에서는 우선 알파 플러스 베타라는 것이 얼마가 되냐면은 <coughs> 삼이라는 녀석이 나올 거고, 알파 베타라는 것이 얼마 나오냐면은 일이라는 것이 나올 거야. 그러면 일반적으로 자, 이 알파와 이 베타를 가지고 근으로 하겠대. 그러면은 자, 이 알파, 아니, 이, 이 색으로 쓸 거야. 이 알파 플러스 이 베타, 음, 너가 얼마 나오냐면 육이 나올 거고, 이 알파 곱하기 이 베타, 그러면 너는 얼마야? 사 나온다는 얘기지. 그러면 얘네들은 뭐, 뭐에 대해서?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 equal 영의 해, 이것에 대한 해라는 얘기였지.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a가 나올 거고 너가 마이너스 b가, 아, 플러스 b가 나올 테니까 그래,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사 이퀄 영이야 라고 얘기해 주겠다는 거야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있는 문제, 두 번째 있는 문제를 보시면은 알파 마이너스 이와 베타 마이너스 이로 하는 해가 있대. 뭐가 방정식에 이렇게 생긴 게. 그치? 그러면 여기에서 두 근의 합 가니까는 그래, 알파 플러스 베타에다가 마이너스 사가 되는데 이것이 이 방정식에서는 마이너스 a를 뜻하는 거고, 자, 그래서 여기에 있는 거 갖다 집어넣어 봤더니 마이너스 일 나올 테니까 그래, a의 값이 얼마가 나오냐면 일 나올 거야 라고 얘기해 줄 거고, 그 다음에 두 근이 이렇게 생겼으니까 알파 마이너스 이에다가 그 다음에 베타 마이너스 이 요거를 해로 하는 계수는 어, b가 나올 거고, 그래서 여기가 알파 베타에다가 마이너스 두 개의 알파 플러스 베타에다가 플러스 사라는 아이가 될 거고, 그래서 얘네들 갖다가 집어넣어 봤더니 여기가 일이고 마이너스 육이고 플러스 사가 나와서 너는 <clears throat> 마일이야. 그래서 요 식이 뭐가 나오냐면 x제곱에 플러스 x 마이너스 이 이퀄 영이야. 이렇게 이제 표현한 거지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 있는 얘기, 세 번째 있는 얘기도 마찬가지로 알, 아, 어떤 방정식이 있었는데 알파분의 일과 베타분의 일을 해로 하겠대. 뭐가 x제곱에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 equal 영이라는 것이. 자, 그러면은 마이너스 a라는 것이 뭐가 되냐면은 알파분의 일 더하기 베타분의 일일 거고, 그러면 너는 알파 베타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니까는 그러면은 얘 집어넣었더니 삼이 나왔어. 그래서 a의 값이 삼이야 라고 얘기를 할 거고, 그 다음에 b라는 것을 봤더니 b라는 것을 봤더니 여기가 알파분의 일 곱하기 베타분의 일. 그래서 너는 일 나올 테니까 아, 그럼 b라는 것이 일 나왔어. 그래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것이 마이너스 삼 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일 이퀄 영이야 라고 얘기를 해주겠다. 자, 그런데 선생님 이거는 왜 다른 방법 안 가르쳐줘요? 자, 가르쳐주려고. 자, <clears throat> x 세제곱에, 아, x제곱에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 이퀄 영. 자, 근과 계수의 관계를 조금 더 생각을 해보시면 이렇다는 얘기야. 자, 저 근이 알파와 베타래. 그럼 얘를 가지고 풀어낸 게 x 마이너스 알파와 x 마이너스 베타 이퀄 영 해가지고 갖고 오지 않았겠어? 그치? 응. 그러면 일 번 얘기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저 근을 가지고 이 알파 이 베타를 갖고 오겠대. 이 알파 이 베타. 그러면 이 알파 이 베타는 어떻게 갖고 올까? 자, 요거를, 요거를 뭐가 만들어져야 되냐면 x 마이너스 이 알파와 x 마이너스 이 베타의 형태를 취해야 된대. 그런 방정식을 찾을 거래. 어떻게 하면 될까 저거? 자, 그걸 생각을 해보시고, 그러면 두 번째 있는 얘기는, 자, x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이와 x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이의 형태를 취하래. 자, 세 번째 거는 x 마이너스 알파분의 일과 x 마이너스 베타분의 일의 형태를 취하래. 얘를 가지고. 난 요건 모르겠어. 네, 자, 이건 모르겠어. 근데 이거는 얘네들 가지고 이렇게 취할 수 있겠냐는 거야. 다시 말하면, 자, x 대신에 무슨 짓을 하면 이런 게 나올까? x에다가 뭘 집어넣어야지 이런 게 나올까? <clears throat> 오이씨, 니한테 물어본 거야.
X 플러스 일.
응, x 플러스 일을 집어넣겠다는 얘기지. 그치? 그러면은 자, 여기에다가 x 플러스 이를 집어넣으면은 얘가 만들어지는 거거든. 근데 요 x는 요 x 아니냐는 거야.
그치? 그러면은 이 x 플러스 일을 여기와 여기에다가 집어넣어서 전개하면 이거의 방정식이 나오지 않겠냐는 거야. 오케이? 어. 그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. 그럼 얘 같은 경우에 자, 여기 해가 알파와 베타였는데 여기 해가 알파분의 일, 베타분의 일이래. x값이. 그러면은 이놈을 이렇게 바꿀 수 있으려면은 뭐야? x를 역수 취해야 되지 않겠어? 그러면은 자, 요 x는 바로 여기 있는 x지. 그럼 얘네들을 역수를 취하면은 이 방정식의 이거의 결과가 나오지 않겠어? 그래서 뭐 하냐면은 x분의 일의 제곱에 마이너스 세 배의 x분의 일 플러스 일 이렇게 만들어 볼 수 있지 않겠냐는 거야. 그리고 양변에다가 x제곱을 싹 곱해버렸더니 뭐야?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 이퀄 영 이렇게 나오겠지. 그거까지 생각을 해보세요. 어. 던져주는 거는 니네 보고 그냥 어 저런 게 있네, 와 신기하다, 오케이 끝, 이거 하지 말고 생각을 해보라는 얘기야 계속. 알겠지? 자, 그 다음에 십 번 가보자. 자, 이 차 방정식이라고 얘기를 했어요. 자, 이 차 방정식, 그래, 최고차항 계수가 영이 아니야. 오케이. 하나의 근이 이 플러스 루트 삼이래. 어? 선생님 루트 앞에 플러스가 있어요. 그러면 마이너스가 있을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죠. 자, 그러고 난 다음에 내가 한 근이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야 라는 얘기는 여기 결과와 여기 결과가 무슨 수? 유리수가 돼야 되지. 만약에 무리수였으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삼이다. 알겠지? 자, 그러면은 십 번 얘기해서 딱 봤더니 그래, 둘 다 유리수래. 어, 유리수에서 유리수를 빼봐야 유리수일 거고 유리수에서 유리수를 빼니까 이것도 유리수야. 그러니까 자동적으로 한 근이 이 플러스 루트 삼 나오면 다른 근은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야 라는 거 읽어놓자고. 그러고 난 다음에 근의 공식에다가 집어넣으니까 여기다 플러스를 하자. 그러면은 얼마가 나오냐면 사라는 것이 나올 거고 이게 a 빼기 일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이 플러스 루트 삼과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을 곱해봤더니 사에서 일 나올 거고 이게 b 마이너스 삼이야. 그래서 a 값 b 값을 구하면 되겠지. 됐지? 자, 그럼 두 번째 있는 얘기는 자, 허수가 나왔어. 아, 그러면 여기가 복소수 체계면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가 답이 나올 텐데 a와 b가 실수라고 했으니까 어차피 실계수를 갖겠다는 얘기야. 그러니까 한 근이 일 마이너스 i면 다른 한 근은 일 플러스 i야.
자, 얘네들 두 개를 더해. 더하면은 뭐가 나오냐면은 a 플러스 삼이 나올 거고, 그 다음에 일 플러스 i와 일 마이너스 i를 곱하면은 뭐가 나오냐 봤더니 b 플러스 이가 나와. 이렇게 구하는 방법이 있고요. 자, 얘도 다르게 구하는 방법이 뭐 있을까? 다르게 구하는 방법. 에이, 선생님 나 이거 몰라요. 에이, 씨. 그래서 저는 무식하게 갈래요. 자, 뭐냐. 한 근이, 근이란 것은 뭐야? x값이지. x값이 이 플러스 루트 삼이라고. 그럼 니네 중학교 삼 학년 때 했던 거, 그걸 이용해서 루트 삼 부분만 남겨놓고 다 넘겨버려, 그냥. 그러면 자, x 마이너스 이가 루트 삼일 거고, 아, 루트 삼 귀찮아? 양변 제곱할 거야. 그러면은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가 삼 나오겠지? 어, 그러면은 너는 x제곱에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 이퀄 영이 되겠네. 그러면 요놈 정리하면 똑같은 값이 나올 거야. 그치? 그럼 이 번 얘기는, 자, x값이 일 마이너스 i야. 아, 그러면 아까 루트 삼 남겨놓고 다 넘기라 그랬지? 근데 i는 루트 개념이 있는 거지. 그래서 넘겨, 그냥. 자, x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i고 양변을 제곱을 해봤더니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이고 요거 뭐야? 아, 일 나오지?
넘어가면 그냥 I 아니에요?
네?
등. 아니, 넘어가면 그냥 I 아니에요?
마이너스 i가 넘어가는 게 아니라 일이 넘어가는 거지.
제 눈이에요.
응, 응. 오케이.
그 앞에 거만.
어, 아, 어. 그러니까 루트 부분만 남겨놓고 넘기란 거야, 다. 응, 우리 중학교 삼 학년에 시계값 있었잖아, 맞지? 아, 그, 그거야. 자, 그래서 넘기니까 x제곱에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 이퀄 영이네. 아, 이렇게 구해도 상관이 없다는 얘기야. 아, 그거 얘기해 줄 거고요. 자, 요 얘기로 우리 오 단원 얘기가 마무리가 되고요. 자, 자, 다음 단원 넘어가면은 이제 시, 함수 나올 거야. 여기까지 정리해보자.